Monkey business.
어.
빨리빨리 어제 못할까?
Sorry. 뽀플레요.
하나, 둘, 셋, 점프. 예, 땡겨, 땡겨, 땡겨.
<laughs> 잠깐만.
야, 땡겨, 땡겨.
아, 야, 버튼이 안 떠. 버튼이 안 떠. <laughs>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야, 버튼이 안 뜬다고. 가만히 있으라고. 버튼이 안 뜬다고.
살고 싶어.
이거지.
됐어, 됐어.
내가 체육줄 당길 수 있어.
대령대령 매달렸는데.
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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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뭐해? 기타 땡기는데.
아, 한 명씩, 한 명씩 당겨. 한 명씩 당겨.
날아올라.
하나, 둘, 셋. 야야, 몽키.
야, 몽키 단독행도 지리는데?
그니까.
하나, 둘, 셋.
확 당겨버릴라. 여기 당기는 사람.
하나, 둘, 셋. 아, 이 사람 기막 지려. 아, 예, 예, 예. 아니야. 잠깐만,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어, 왜 잘
하나, 둘, 셋.
어, 어떻게 했어?
올라가지?
예.
저거 다.
어, 올라왔다. 야, 땡겨, 땡겨. 야, 나 당기지 마. 나 당기지 마. 나 당기지 말고 니가 당겨.
<laughs>
야!
이 몽키. 야, 이거, 이거.
Sorry.
왜 삼켜줘, 제발.
<laughs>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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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좀, 오케이, 오케이.
아, 다 같이 다 올라가야 돼. <laughs>
야, 십자가로 올라와. 십자가로 올라오라고.
야, 올라가.
<laughs> 어, 됐다, 됐다.
됐다.
야, 됐어.
나 안 됐어.
야, 그쯤이 올라와봐. <laughs> 그만.
어, 야, 야, 야.
<laughs> 자꾸 이상한.
어, 야, 됐다, 됐다, 됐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사람 미쳤나봐.
이거 가자.
<laughs> 미친놈, 니꺼.
와, 됐다. 어.
어, 됐다.
야, 하나,
<laughs>
Thank you.
하나, 둘, 셋.
꿈은 이루어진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delay가 있나? 거참.
왜 있지, 아니지?
하나, 둘, 셋. 오, 예.
여기로.
어, 어, 어.
여기 어디야?
다행이다.
코인.
뭘 다행이야, 여기 어딘데?
우리 다행히 떨어져야 돼, 우리.
몰라.
야, 우리 떨어져야 돼.
멈춰?
어, 멈춰, 멈춰, 멈춰.
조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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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카.
야야야야야야야야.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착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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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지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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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좀 있어.
착-
아니, 가만히 뭐, 움직일 수.
가만히 좀. 지금, 지금.
Let's go. 왼쪽으로. 하나, 둘, 셋. 있어!
예, 예.
왼쪽!
야!
야, 왼쪽이라 했는데 왜.
오른쪽으로 뛰어.
여기가 이쪽이야? 아,
거의 다 왔다.
하나, 둘, 셋.
여기 체크포인트야?
마지막으로 엄마 사랑해요.
하나, 둘, 셋.
야, 다 했는데 이건 아니지.
누구야?
어, 야.
어? 누구긴 누구야? 너야.
나?
아니, 어떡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야, 이 누가 제, 야, 이거 누가 만든지 나 알아.
누군데?
누군데?
누구냐면 뛰기 전에 마지막으로 엄마 사랑해요라고 한 사람이야.
아니,
아니, 뭐, 아니야, 야, 니, 뭔 소리야, 무슨 소리 하고 있어.
맞는 듯?
아니야, 진짜 아니야. 왜냐면, 나 뛰어서 나는 제대로 착지했거든? 근데 갑자기 누가 날 뒤로 막 이끌었어. 이게 동영상 판독해야 돼.
하나, 둘, 셋.
어, 어.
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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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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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몸이 이상해요.
왜 몸이 이상했어? 바로 내 엄마 사랑하며 할 때 너가 빌런 짓 한 거지.
<laughs> 아니야. 아니, 나 진짜 아니야.
그래놓고 나 탓한 거지. 난 진짜 제대로
개초 웃김.
나 진짜 아니야.
뛰었고, 착지도 제대로 했고, 일단 나랑 최유주는 아니야. 나랑 최유주 착지했을 땐 괜찮은데, 내 뒤에 있는 둘, 둘 중 하나야. 나 이거 장담할 수 있어.
나 아니야. 절대 아니야.
야, 난 오히려, 나는 오히려 나랑 최서진은 괜찮은데 뒤에가 안 보이는데?
나 이거 장담할 수 있어. 뭔 소리, 뒤에 아무도 없는데.
하나, 둘, 셋.
응?
하나, 둘,
너야, 너. 내가 엄마 사랑해가지고 엄마 만나러 가는 게 그렇게도 싫었어?
셋. 당겨줘, 당겨줘. 야, 잠깐만!
어? 아, 누구야?
야,
자꾸.
아, 진짜 아프다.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나와, 나와.
진지하게 하자, 이제.
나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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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황색이 좀만
진지하게 하고.
야, 왜 안 올라와?
당겨.
올라오고 싶어도 올라올 수 없어.
아, 이게 아기 마냥 기다리고 있는 거야. 옆에 사다리가 있는데.
아니, <laughs> 기다리는 게 아니라 니네들, 니네들,
진짜 얘 표덕미 레전드.
그,
아니, 괜히 더 움직이면. 그러니까. 하나, 둘, 셋.
걸음마를 배웠어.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어, 여기까지 금방 왔다. 어, 어, 또 한 명이? 또 한 명이? 또 한 명이.
올라가자.
그리고 한 명이 떨어질 때마다 이상한 개생명체 소리를
이거 어떻게,
땡겨.
우리가 괴물을 키우고 있는 거야.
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야야야야야, 원숭이.
야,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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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야, 최세정, 끌어, 끌어, 끌어,
어?
끌어.
끌어.
뭐야? 방금 나만 들은 거야?
나도 들었어.
뭐?
야, 원숭이 방귀 표시가 안 뜨는데.
아니, 막 올라 올라왔는데 막, 막 하- 하늘에서
올라, 올라, 올라와 할 때.
하나, 둘, 셋.
천사가
그니까.
야, 조심, 조심.
어, 멈춰, 멈춰.
깼어. 어, 어, 엄마!
야, 멈춰! 멈추라고 했잖아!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제발, 제발, 초동미 좀 줄입시다.
죄송합니다.
그니까요, 너무 표독스러워.
절대 저 때문이 아닙니다.
지금, 지금이야, 지금. 뛰어.
왼쪽으로 뛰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어디로 뛰어?
야! 왼쪽으로 뛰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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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야, 당겨, 당겨, 야, 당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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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 떨어지면 안 돼. 낙하 떨어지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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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서진, 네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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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얘 최선이 누웠는데?
야, 날 당기지 마. 날 당기지 마.
살았다.
야, 원숭이가 쇠사슬이 끊어졌어. 야, 쇠사슬이 끊어졌어.
원숭이는 없어도 돼. 원숭이는 없어도 돼.
너 뭐라 그랬어? 지옥에서 돌아왔다.
야, 야, 내가 널 살렸어.
네?
야, 여기로 가자. 왼쪽, 오른쪽으로.
야,
하나, 둘, 셋. 자,
야, 황승현! 황승현!
야,
와, 나 다, 다
나 끌어다.
야.
봤어. 다 봤어. 나 진짜 다 봤어.
야,
황승현이 하나, 둘, 셋 할 때 뒤에 서 있었어. 그래서 우리가 점프할 때 길이 막혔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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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점프했는데 저기 돌까지 안 닿았어.
네가, 너가 진짜
야, 근데 최유주
점프했는데 돌까지 안 닿았어.
악마였구나.
떨어지면 근데 지금 최유주 목이 걸렸는데.
그니까.
살고 싶어.
너, 너, 너 살아남은 거 아니었어?
제발,
아니,
제발 당겨줘.
널, 야, 널 살게 해줄게.
죽은 거야.
내가 널 당길게. 내가 널 당길게.
하지 마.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해.
그런 짓은 하지 마.
당길, 널 당길게. 널 당겨서 살 수 있어. 우리가 살 수 있어.
아, 개웃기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우리 엄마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야, 아니 최유주 너 목이. 야, 우리 원래 떨어져야 되는 건데 이 아이가.
아니, 아니.
이래야 우리가 살아.
방금 당겨졌는데?
아니, 어. 하나, 둘, 셋.
더 위로 이렇게 점프 점프 해봐.
야, 올라가야지. 야, 최열이 네가 네가 올라가야 돼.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너도 올라.
어이,
야야야 잠깐만.
사요나라.
야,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사요나라.
야, 옆으로, 야, 옆으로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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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여기로. 야, 황승현 땡겨 땡겨. 야, 채유를 땡겨. 야, 황승현 땡겨줘.
<laughs> 어, 뭐야, 어떻게 했어?
안 돼.
나 오른쪽으로.
무슨 뭐야?
둘, 셋.
쟤 봐, 쟤 봐. 쟤 봐, 땡내로 봐.
어, 어, 어.
땡내로 봐.
<laughs>
쩔 줄 알았어.
<laughs>
땡겨지지도 않는데?
너가 최종 빌런이었구나. 영원히 그렇게 살아. 널 땡기는 준 그런 건 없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널 땡길 수가 없어.
죄송해요. 뛰어?
하나, 둘, 셋.
야야야야야야야야! 살려줘, 살려줘.
여기 옆으로 가, 옆으로. 야, 아니 누가 매달렸어 지금? 야, 그거 지금 여기.
너 제유주, 제유주 같아.
어. 야, 여기로 가, 여기로.
으아.
야, 여기로 가. 야, 여기로 가.
야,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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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여기로 가.
기특해, 기특해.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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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오, 오, 올랐다. 나 당겨.
야, 쟤 자꾸 누워서 잘라 그래.
야, 근데 있잖아. 내가 저기 있을 때 누가 날 당긴 것 같아.
어.
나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떨어졌어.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엄마 아빠 그거 아니야.
네가 제일 맨 뒤에 있는데 뭔 소리야.
아니, 아니, 누가 일을 눌렀어, 분명히.
나 진짜 아니야. 나 엄마 아빠 그거 아니야.
나,
가자.
지금 조인 에일리언 뻑.
나 아니야. 아니, 누가 머리가 걸렸길래 빨리 떨어지고 하고 내가 당기긴 했어.
뜬내노 내가. <laughs>
와,
아니, 어차피 못 올라갈 것 같다고.
그게 그거지.
그니까 그게 그거잖아.
알겠다. 어.
얘 좀만 내려와. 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오오오. 야, 쟤, 쟤, 야, 쟤, 쟤, 쟤,
야, 내려가라고, 야, 내려가라고. 야, 쟤도 얘 내려가라고.
아니, 내려가는 게 안 돼. 내려가는 게 안 되지 않아?
이런 미친 사람을 봤나.
야, 쟤,
아, 돼, 돼.
누르면 되잖아, S.
S가 아니고 A를 눌러야지 내려갈 수 있어.
너 진짜 죽을 뻔했어.
야야야야. 야야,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내가, 너 때문에 내가.
<laughs>
야, 한 명, 한 명, 한 명 없어졌어.
야, 또 없어졌어. 야, 쇠사슬이 끊겼어.
아, 그니까.
버려, 버려. 없어, 야, 그냥 없어.
뭐야, 왜 이래, 이거?
그냥 없어.
아니, 없어졌지.
아니야, 당기기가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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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이 세상, 저기 바닥으로.
돌멩이에 들어갔어.
아, 여기도 안 돼. 나 저기 안 가죠. 자, 일로 뛰자. 하나, 둘, 셋. 뛰고 싶어.
얘, 최열이 자살할 수도 없어.
그냥 죽자. 너 떨어져 봐. 아, 내가 봤을 때 우리 다 떨어져도 어떤 사람
어, 됐다.
어, 됐다.
걸려.
야, 빠졌다, 빠졌다,
어, 야,
오, 됐다, 됐다.
빠졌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빠졌다.
됐다, 됐다.
야, 당겨, 당겨. 일단 당겨, 일단 당겨.
당겨봐.
이게, 어, 됐다, 됐다.
오예.
어, 됐다.
둘, 둘, 셋.
아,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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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뭐해?
난 제대로, 가- 나 제대로 갔어.
야, 최사장 올라와.
나도 제대로 갔어.
어떤 여자가 떨어졌어. 내가 알아. 내가 알아.
야, 야, 저, 저기 기다려봐. 땡길게.
나도 알아.
누가 끊었어, 갑자기 번호를.
하시야 말하자.
됐다.
가자.
복귀인이란 여자가 전화 끊었어. 배터리 다 나가서.
에? 아, 아.
폰이 꺼졌어요. 야, 일단 가자.
가자, 어. 어떻게, 그럼 화장실 못 찾아놔. 어떡할 건데.
그냥 해. 하나, 둘, 셋 그런 거 없어.
아, 난 여기 있어.
가만히가 없어.
여기 있어. 아니, 구해.
기다려봐. 아니, 당기기 버튼이 안 뜸.
아니, 이거 아니죠. 어, 뭐야.
어, 야, 뛰어. <laughs> 너 왜 올라갈 수 있으면서 거기서 생쇼했어?
아니,
아기처럼 또 기다리고 있어.
아니야.
그니까.
정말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빠를 듯?
너무 위험한데?
쏘리. 엄청 빨리 가. 엄청 빨리 가. 엄청 빨리 가.
어, 아니, 땡겨줘. 땡겨줘.
<laughs>
아니, 누가 엄청 빨리 가라고 나한테 뛰어가래. 내 마음이 급해져서 빨리 가다가 떨어졌잖아.
그거 내 <laughs> 혼잣말인데, 그거.
엄청, 엄청 빨리 가. 씨. 뛰어, 좀.
또 애기처럼 자기 당겨주길 바라고 있어.
뛰었어. 뛰었어.
와, 씨. 이 이번 거 탄다?
엘리 거기, 어.
더 앞으로 갈래? 더 앞으로 갈래?
<laughs> 더 앞으로,
더, 더.
더. 아, 여길 또 가야 된다니.
더 빨리 가.
여기 너무 위험해.
엄청 빨리 가.
엄청 빨리, 엄청 빨리 가비는데.
아, 엄청 빨리 가 빌런드에 미치겠어, 나.
빨리 가.
날았다.
아니, 누가 나 밀어, 자꾸. 재밌지? 여기서는 이런 장난치는 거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진짜 가만히 있었어.
여기서 밀면, 어? 다 같이 죽는 거잖아.
맞아, 이렇게 뼈다귀 돼. 뼈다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어, 야, 왜 밀어?
안 밀었걸랑.
이 스스로 넘어진 거지.
빨리 안 당겨?
거기가 걸린 줄 알아. 목숨 살리는 게 걸린 줄 알아.
<laughs>
와, 위험하다. 저기 쭉 차라리 오면 돼.
어, 야, 잠깐만. 어, 얘들아.
뭐지, 내 메시지가 안 보이나?
왜?
야, 아, 이거 보내, 이거 보내. 야, 이거 타, 이거 타.
하나. 에, 아니, 아니.
야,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타. 야, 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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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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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려, 빨리 올려.
아니야.
야!
아니, 더 멀리 갈래.
야, 일로 와, 일로
야, 여기로 가, 여기로 가, 여기로 가.
더 멀리 갈래.
더 멀리, 더 멀리, 더 멀리, 더 멀리, 더 멀리, 더 멀리,
더 멀리.
와.
더 멀리.
야, 그렇게 욕심부리다가.
아니, 야, 이,
응?
아니, 삼, 이, 이렇게 해야지. 이거 다, 전 이러면.
좀 헷갈리긴 했어. 오마야,
어, 죄송합니다.
아, 이 사람 너무 느린데?
빨리 좀 가라, 이씨.
무시해. 그냥 밀어버려.
야, 누가 음성 켜가지고 엄청 빨리 가라고 해봐.
아, 야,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게
아니,
아니, 안
아니라, 여기
아니, 그
돼.
딱 내려왔을 때 빨리 뛰어.
같은 블럭에.
아, 오케이. 푸헤.
지금 할게. 어. 어?
어이구!
아니, 왜 안 뛰어? 왜 이래? 스무스하게 가자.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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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활기를, 활기를 북돋아주는구나.
역대급.
물을 많이 마셨더니 나도 모르게.
아니, 근데 콜라를 마시고 있는 나도 그 정도가 안 나오는데.
최종, 최종 단계는 연기 나오는 건데.
하나, 둘, 셋.
<laughs>
이거 감고 하자.
하나, 둘. 아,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이거 감고, 이거 감고.
야, 잠깐.
하나, 둘, 셋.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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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하나, 둘, 셋. 야, 아니, 너무 먼데?
어, 올라갔다. 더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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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멀리.
아, 언제까지 이걸 반복해야 되는 거야?
야, 이번엔 어떻게 뛰어?
모르겠어.
하, 여기 간 사람 있나?
그냥 뭐 알아서 뛰자. 이 다음 거 뛰자. 이 다음 거, 이 다음 거. 알아서 뛰어.
오케이.
이 다음 거.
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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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거?
어, 나 갔는데.
어, 될 것 같은데.
아, 나 갔는데.
아, 나도 다 왔는데.
야, 저기로 와, 저기로. 여기까지 왔다.
저 죽을 거예요.
아, 좀 아쉬운데. 그냥 딱 한 번만 더 하자.
죽을 거예요.
안 돼, 안 돼.
어디서 뛰냐고.
하나, 둘, 셋. 짠!
어, 나. 아,
아,
따라할 거야.
<laughs> 나갈 거야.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야?
그만하자.
드로퍼다, 드로퍼.
내리자.
야, 어.
야, 이제 그만한다.
나 그만하려고 여기까지 내려온 건데.